네, 안녕하세요. 네, 김도영입니다. 어, 오늘은 이제 뭐냐, 태국이 모든 게 물가가 저렴한데 이상하게 딱 하, 한국보다 비싼 게 커피예요, 커피. 특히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 더 비싸요. 어, 아메리카노 같은 게 백오십 밧? 백오십 밧이면 약 한 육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육천 원 정도? 그 한국보다 커피가 비싼데 그래도 우리 한국 사람 맨날 커피를 먹어야 되니까. 근데 또 여기 세븐일레븐 가니까 카페가 되게 잘 돼 있더라고요. 근데 진짜 우리나라처럼 그냥, 그냥 컵 대고 그냥 뽑는 게 아니라 진짜 카페처럼 만들어줘요. 그래서 저도 오늘 이거 라떼를 한 잔 먹었는데 이게 삼십오 밧? 근데 특이한 거는 라떼나 아메리카노나 가격이 똑같아요. 제가 한번 주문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. 커피 한번 주문하는 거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메뉴는 저렇게 다양하게 있어요. 이따가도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기서 저렇게 커피를 뽑고요. 커피가 양이 꽤 많아요. 그 저번에 한번 제가 아메리카노 시켰다가 라떼로 바꿨는데 그냥 거기다 우유만 타주면 되는데 이 친구들이 그 커피를 그냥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좀 미안하기도 하고 아깝기도 하고 돈을 더 낸다고 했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자, 여기는 저렇게 우유를 딱 정량으로, 그리고 저 두 개를 섞어요. 이렇게 막 비벼, 막 섞어 섞어 섞어. 그냥 저렇게 믹스를 하고, 그 다음에 얼음에 태워, 얼음에 그거를 타준 다음에 나중에 우유를 항상 꼭 좀 더 넣더라고요. 컵 사이즈는 꽤 크죠.
커요.
그 옆에 거는 더 큰 사이즈인데요. 가격은 이렇게. 자, 이거 필요하신 분은 정지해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. 가격 엄청 저렴해요. 한 천 원, 천오백 원 정도. 저 우유 제품은 어떤 건지 아직 못 찾아봤는데 저렇게 우유를 또 추가로 또 넣어주고, 저 우유도 나중에 한번 찾아서 한번.